안녕하세요. 통생통사 강동완티비입니다. 저는 백령도에 왔는데요. 엊그제 연평도에 가서 북한 쓰레기를 주웠죠. 연평도에서 인천에 나갔다가 인천에서 다시 지금 백령도로 들어왔습니다. 인천에서 백령도까지는 약 네 시간 정도 뱃길인데, 자, 이 삼월이 이제 지나면 공공 근로사업을 하기 때문에 쓰레기를 다 치워버립니다. 그 전에 이 쓰레기를 얼른 주워야 되는데, 자, 북한 쓰레기 얼마나 있는지 한번 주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령도는 연평도하고 다르게 해안가가 굉장히 넓은데, 자, 이거는 뭐 치울 수가 없는 거죠. 이게 지금 한두 개 떠내려온 게 아니고 엄청나게 많은데 놀랍지 않습니까? 자, 그런데 이 앞에 딱 봐도 북한 게 있는데 닭발쪽. 와, 이것도 역시 처음 줍는 건데, 아, 용매산 식료공장 재밌네요. 브랜드가 은보라. 와, 이게 자, 백령도에서 발견하게 되는 첫 번째, 야, 이 북한 제품인데, 자, 그 옆에도 또 하나가 있죠. 아, 이거 북한 거 확실히 맞죠? 자, 보면 이게 과자일까? 아, 오징어 맛. 북한에서 오징어 낙지라고 쓰고 있는 걸 아는데, 와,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네요. 오징어 맛. 와, 이게 나중에 한번, 자, 일단 북한 건지만 확인을 해보면, 자, 맞죠? 북한 거. 어, 보관 조건, 뭐 보관 날짜, 생산지를 한번 보면, 자, 생산지가 평양시 랑랑구역. 야, 오징어 맛. 이게 처음 또, 아, 발견하게 되네요. 자, 의미 있는 걸 하나 또 찾게 됩니다. 여기 안에 이렇게 부표 하나를 들면 뭐 북한 쓰레기가 나올 정도로 굉장히 많네요, 양이. 자, 약도 발견되는데, 와, 이거는 처음 보는 건데, 독립군 고려약공장 령신안이네요. 저희가 이 령신안 제품은 그동안에 몇 개를 예, 주었는데, 독립군 고려약공장에서 나온 거는 아, 처음입니다. 이 독립군이니까 지방공장인데, 이 김정은이 요즘에 계속 지방공장 강조하고 있는데, 자, 지방공장에서 그래도 이렇게 예, 약이 또 나오고 있네요. 독립군 고려의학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 같은데, 자, 이 영어와 또 독일어를 병기한다는 것도 특징이죠. 아, 령신한, 그동안에 줍지 못했던 새로운 걸 하나 찾게 됩니다. 자, 신발도 하나 찾았는데요. 이게 북한에서 아주 유명한 영리한 너구리 그 신발이죠. 앞에 게 떨어졌다면 이게 북한 건지 몰랐을 텐데 선명하게 영리한 너구리가 어, 그려져 있네요. 자, 옆면에도 있는데, 저희가 서해안에서 이런 제품들은 좀 주었는데 이 앞부분에 이렇게 그 라벨지가 그대로 붙어 있는 거는 또 처음 발견하게 되네요. 나중에 전시할 때 이 앞에 있는 이 라벨지가 떨어진 것과 그래서 옆에 새겨진 영리한 너구리와 같이 전시하면, 네, 북한 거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겠네요. 아, 네, 이렇게 이게 원래 잘 떨어지는데 안 떨어지게 잘, 네, 붙여놨네요. 백령도는 어딜 가나 이 폐어구가 정말 많은데 이게 참 치우기도 어렵고 이 감당이 안 될 정도입니다. 너무너무 쓰레기가 많이 쌓여 있네요.